호날두의 딸은 조지나가 만든 생일 케이크를 먹지 않았다. 그 이유는 당신을 울게 만들 것이다. 어느 날 아침 조지나는 부엌에 있었고 호날두의 딸 알라나가 들어와 말했다. 엄마, 오늘 밤 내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크 만들어줄 수 있어요? 오늘 제 생일이에요. 조지나는 미소 지으며 말했다. 물론이지, 사랑하는 딸아. 알라나는 너무 신이 나서 춤을 추며 학교 갈 준비를 했다. 호날두가 그녀를 데려다 주었지만 집으로 돌아와 조진에게 물었다. 오늘 패션 촬영 있는 거 아니었어? 케이크는 어떻게 만들 건데? 조지나는 그냥 웃으며 말했다. 촬영 취소했어요. 호날두는 놀랐다. 그는 훈련하러 가기 전 조지나를 꼭 안아주었다. 조지나는 하루 종일 케이크를 만들었다. 직접 반죽해서 굽고 예쁘게 장식하고 생일 축하해 알라나를 알라나가 좋아하는 색으로 썼다. 그녀는 그 케이크가 너무 자랑스러웠다. 그런데 알라나가 학교에서 돌아와 케이크를 보고도 아무 말이 없었다. 그냥 지나쳐 조용히 바닥에 앉았고 조지나를 쳐다보지도 않았다. 조지나는 마음이 찢어질 듯 아팠다. 말을 걸어보려 했지만 알라나는 계속 말이 없었다. 그날 저녁 호날두가 집에 왔을 때 조지나가 부엌에서 울고 있는 걸 보았다. 무슨 일이야, 자기야? 그가 물었다. 조지나는 오늘 있었던 일을 설명했다. 호날두는 바로 알라나의 방으로 가서 부드럽게 물었다. 무슨 일이야, 공주님? 잠시 후 알라나는 조용히 올려다보며 말했다. 아빠, 오늘 제 생일이에요. 아빠는 절 위해 뭘 해줄 거예요? 호날두는 혼란스러웠지만 대답했다. 네가 원하는 걸 말해봐. 뭐든 해줄게. 알라나는 말했다. 2만 달러가 필요해요. 호날두는 깜짝 놀랐다. 2만 달러? 그게 왜 필요하지? 알라나는 웃으며 말했다. 오늘 밤 알려드릴게요. 그녀는 조지나의 손을 잡고 둘이서 차를 타고 나갔다. 그날 밤 그들이 돌아왔을 때 호날두는 문 앞에 서 있었다. 좋아, 말해줘. 그 돈으로 뭘 한 거니? 알라나는 그를 올려다보며 차분히 말했다. 학교에서 집에 오는 길에 아주 작은 케이크로 생일을 축하하던 가난한 아이들을 봤어요. 그 아이들은 정말 배고파 보였어요. 그걸 알고도 제 생일을 즐길 수 없었어요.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큰 생일 케이크랑 작은 선물들을 사줬어요. 그 아이들이 너무 기뻐했어요, 아빠. 호날두는 말문이 막혔다. 당신도 알라나가 옳은 일을 했다고 믿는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댓글에 CRE를 남겨주세요.